오늘 영상에선 포켓몬스터DP 백육십삼 화 폭발적인 진화 초염몽을 리뷰하겠습니다. 지우와 친구들은 물가시티를 향해 여행하던 도중 벌금남을 만나고 벌금남은 배지 여덟 개를 모았다고 자랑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나옹이 삼총사는 피카츄를 잡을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뭐 대충 이런 계획입니다. 그리고 용식이는 진철이에게 인사를 건네지만 가볍게 무시당하고 배틀도 신청하지만 배틀도 가볍게 씹힙니다. 용식이는 지우한테도 졌는데 진철이한테는 당연히 못 이기겠죠. 뭐 아무튼 이제 곧 있으면 빛나의 그랜드 페스티벌이 열립니다. 그래서 지우와 용식이가 대결을 하게 되고 파이숭이는 엠페르트의 하이드로 캐논을 맞고 퇴장당합니다. 진철이는 관심 없는 척하더니 사실 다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갑자기 몬스터볼이 나타나 지우 친구들을 잡습니다. 로켓단입니다. 네, 웅이는 왜 거꾸로지? 그리고 커다란 불꽃이 솟아오릅니다. 화염자동차를 사용해서 파이숭이가 로켓단을 날려버립니다. 맹화가 발동한 상태라 날뛰고 있습니다. 피카츄와 친구들이 위험합니다. 웬일로 까칠남이 지우와 친구들을 도와줍니다. 에레브를 사용해서 에레브의 방어로 도와줍니다. 그리고 지우는 날뛰는 파이숭을 진정시키려고 몸빵을 날립니다. 불꽃숭이 때도 지우가 이렇게 몸빵을 해줬습니다. 여기서 멋진 대사가 있는데 파이숭이 힘을 내. 절대 맹화의 힘에 지면 안 돼. 이 힘을 이겨내고 더 강해지는 거야. 나랑 같이 강해지는 거야. 라는 멋진 대사를 날려줍니다. 방어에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에레브가 위험합니다. 그러더니 파이숭이가 화염자동차를 사용해 뛰어들어서 막아줍니다. 그리고는 웅장한 브금과 함께 진화하기 시작합니다. 크, 초염몽으로 진화했습니다. 지우는 드디어 초염몽을 갖게 됐습니다. 진철이는 괜히 버렸다고 후회합니다. 근데 초염몽 저거 무거울 텐데. 초염몽 친구들을 구해줘 라는 대사와 함께 초염몽이 지우와 함께 친구들을 구해줍니다. 어 근데 이거 구해주는 거 맞지? 마하펀치를 사용해 철창을 박살내고 친구들을 구해줍니다.
화염 자동차를 사용해 친구들을 무사히 구해냅니다. 같은 말 같은데. 지우와 진철이는 다음에 리그에서 만나기로 합니다. 역시 떼샷이 짱이지. 나머지 친구들까지 구해줍니다. 오늘은 같은 말 반복이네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